안녕하세요, 노아TV입니다. 첫째 날 밤 공략에서 이제 아침이 됐어요. 여기 봐보세요. 아침이 됐어요. 아침이 됐으니까 일단 나갈 채비를 떠날 채비를 떠나죠. 일단 첫째 날 밤이니까 이렇게 이건 버려도 돼요. 여기서 까입시다. 일단 이렇게 하면 또 주위를 탐사합니다. 또 가는 길에 여기는 정착지 않을 거니까 돼지 좀 죽여놓고. 돼지 짱 많네 여기. 이렇게 길 가다 보면 석탄 갖고 그런 거예요. 뭐 석탄이 더 오, 석탄 짱 많아. 안 캐 이제. 원래 오! 철이다. 네, 이렇게 가지고요. 석탄이 많은데 그냥 지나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없네. 양이 없네요. 리스폰 지역을 침대를 만들어야 되는데 양이 없네. 양이 없어. 어떡해. Oh my god. 일단 양을 찾으러 떠나겠습니다. 아, 지금 또 어디야? 우와. 문어 있네요. 양을 찾으러. 양을 찾으러. 저기 사탕수수도 있네. 사탕수수도 좀 캐자. 나중에 농사 지을 수 있으니까.
양이 없네. 원래 양이 많은데. 따로 양이 안 보이네요. 버섯. 나중에 이 버섯 갖고 스튜 만들 수 있으니까 해줍니다. 소 있다, 소. 저기. 일단 위치 기억해두고 나가줍니다. 이거 큰일 났네. 양이 없어요. 그러면 양털을 만들 수 있긴 있는데 초반 분들은 어려우실 것 같은데. Oh my god. 이렇게 돌아다니면 양이 있어야 되는데요. 양털 3개 정도만 있어도 돼요. 1인당. 근데 주위에 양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 일단 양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을 사용하지 않고요. 어떻게 하냐고요? 만들 수 있어요. 일단 사냥을 해야 되니까 돌검, 일단 철 없으신 분도 있으니까 돌검으로 하죠. 내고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밤이 되기 기다려야 되는데요. 전 기다릴 수 없으니 명령을 치겠습니다. 네, 밤, 그리고 쉬움으로 해놓고, 그리고 몬스터가 스폰되기 기다립니다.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무슨 양이 있다 그러면 바로 양 주셔도 되고, 근데 이건 양이 주위에 없는 분들을 위한 공략이니까 양털 있으면 이 부분은 넘기셔도 돼요. 저기 좀비가 스폰됐네요. 전 근데 제가 원하는 건 좀비가 아니기 때문에 거미를 찾습니다. 거미. 이건 좀비 소리고요. 거미. 거미를 찾아. 원래 낮에도 거미가 있긴 있는데 저 creeper다. 오이씨. 일단 초반에 초보분들은 일단 creeper 만나면 무조건 도망치세요. 그런데요. Creeper가 약간 짱나는 거라 creeper가 막 터지거든요. 막 터져갖고 피해 입어갖고 평화로움이면 안 나와서 걱정 안 해도 되는데 초보분들은 어우 쉣. 잠깐만. 나 이거 쉬움이니까 배고픔 달구나. 망했다. 아직 다 안 구웠는데 망했다. 뛰면 안 되겠다. 하, 또 거미 소리. 아, 거미다. 실을 하나밖에 안 먹었네. 일단 캐두고 나중에 스튜 만들 때 필요하니까. 오, 짱 많다. 엔더맨이다. 아, 저 오른쪽 밑에 저 표시는 무시하세요. 친구들이 게임하는 건데. 아! 엔더맨은 일단 꼬라보면 안 돼요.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주고 가요. 지금 엔더맨 빡치게 해갖고 망했다. 갑니다. 소리가 없으면 저기 용암 있네요. 여기 있다. 오씨, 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일단 실이 없네. 실이 안 보여. 실이 없어. 일단 반땅 됐죠? 이게 약간 없어도 되는데 이거 한 칸? 이때 충격이 됩니다. 좀 기다리도록 하죠. 제가 지금 체력이 없어갖고 여기서 싸우면은 망합니다. 돼지고기도 구워주고.
어차피 여기 식량은 많으니까 돼지고기가 다 구워지면 가도록 하죠. 일단 주변 정찰 좀 해볼까? 아, 근데 다 구웠으니까 갑시다. 아, 뛰지 말자. 계속 양털 3개 살 때까지 찾으면 돼요. 저 스켈레톤은 저 원거리 공격을 하기 때문에 가까이 안 가시는 게 좋아요. 초반에는 쟤 죽이려다가 일단 무조건 한 대를 맞기 때문에 한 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힘들어요. 그러니까 초보분들은 거의 다 맞기 때문에. 스켈레톤이 맞네. 죽여볼까 한번? 한 대 맞았는데. 망했다. 슛 맞아 이거? 왜 이렇게 잘 쏴? 슛 맞나? 왜 이렇게 활을 잘 쏘지? 튀자. 내가 못하는 건가? 저 어떻게 저렇게 활을 잘 쏴? 버섯 종류 다 찾았다. 이제 버섯 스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배고픈데 거야. 오우, 아프겠다. 버섯 스튜나 만들어 봅시다. 버섯 스튜는요, 땅땅땅. 하나 만들어 봅시다. 어우, 되게 뭐가 많냐. 일단 좀비. 일단 양을 찾기. 근데 더 이상 이상하면은 그냥 맵 새로 파셔도 돼요. 양 나올 때까지. 양이 없어갖고 지금 튀자. 양이 없어. 벌써 아침 되네. 어? 양이 없어. 거미가 없어. 망했다. 망했다. 망했어. 스트 몇 칸 채워지 볼까? 3칸 채워지네. 여기 있네. 어? 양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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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두 마리다. 드디어 찾았다. 토끼 있네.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오! 한 마리, 두 마리, 양 세 마리, 세 마리 있어야 되는데. 세 마리 딱 됐다. 좋았어요. 양 학살을 시작하겠습니다. 양 죽여서, 오케이, 양털 하나. 양털 깎으셔야 되는데 그러려면 철 2개 필요하니까. 바로 죽냐 얘들. 무섭게. 응, 양고기 나오네. 오, 예. 자, 이제 리스폰 지역을 실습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조합대를 놓고요. 양털 색깔은 별로 상관없어요. 아이고, 나무 색깔도 아무 상관없고 이거 하고 이렇게 그냥 나무면 돼요. 나무 목재. 양털 이렇게 내고 이렇게 하면 되고, 양털을 넣으면은 침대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해도 침대가 완성됩니다. 이거 말고 흰색 다 해도 되고, 이렇게 해서도 침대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되겠는데 침대를 만들었습니다. <gasps> 이제 털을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고 밤에 앉을 수 있는데 딱 자고 나면은 리스폰이 됩니다. 실험해볼까요? 일단 뺐다가 상자를 만들어주고요. 안 만들어도 돼요. 네, 더 넣으려고 그래. 필요한 거 한번 빼가요. 이거 하나 필요하고. 급한 대로 평지가 좋은데. 아무튼 리스폰 지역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거 일단 밤에 앉아 싶다니까 탔네요. 잤어요. 근데 주위에 몬스터가 있으면 주위에 몬스터가 있다면서 못 자니까 주의하시고 빨리 자는 게 좋아요. 그리고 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낙사. 오케이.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 아, 이거 진짜로 죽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저는 리스폰이 잘 확인되는지 알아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죽었네. 리스폰 됐다. 그리고 리스폰 되면은, 아니, 죽으면은 경험치가 많이 안 주기, 경험치가 줄기 때문에 죽지 않은 게 좋아요. 그리고 뭐야 쟤는. 침대를 부시게 되면은 리스폰 지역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시고요. 저기 칼이 있네요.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칼 두 자루였는데. 있네. 아, 그래, 리스폰. 아, 그렇지. 그리고 만약에 실 좀 꺼낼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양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실을 이렇게 4개 해놓으면은 양털이 완성됩니다. 이거 12개 만들어갖고 실과 거미 죽여갖고 양털을 만들 수 있고요. 그렇죠? 이건 치즈 쓴 거니까 버리도록 할게요. 네, 이상 리스폰 구역 만들기 강좌였고요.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안 누르셔도 되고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